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월 둘째 주 기쁨으로 드리는 유치부 예배에 오신 꼬꼬마 천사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 설날 잘 보냈나요? 예쁜 한복 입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엄마 아빠께 세배 드렸나요? 새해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큰 소리로 찬양드리며 예배를 시작할게요. 힘차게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으로 고고고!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실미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실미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빨리 사라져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친척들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친척들도 가족들도 친구들도 모두 다 교회에 가서 하나님 예수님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속 믿음 속 말씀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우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제목은 생명이신 예수님이에요. 성경 본문 말씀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여기는 베다니라는 마을이에요. 이 마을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와 그의 누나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어요. 어느 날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아야야야, 아파요, 아파요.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아픈 오빠 나사로를 보면서 너무 걱정되고 슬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급히 사람을 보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라면 반드시 오빠 나사로를 고쳐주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나사로가 아픈 소식을 전하러 간 사람은 하루 종일 달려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지금 아픕니다. 얼른 오셔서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세요.
어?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어? 어? 친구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얼른 오셔서 나사로를 고쳐주시겠다는 말씀인가요? 아니면 금방 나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라고 하시는 말씀인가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집에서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 빨리 오셔서 우리 오빠를 고쳐주셨으면 좋겠어. 하루가 지나도 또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결국 나사로는 죽고 말았어요. 흑흑흑. 우리 오빠 나사로가 결국 죽고 말았어. 흑흑흑흑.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지만 너무 슬프고 힘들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베다니 마을에 오셨어요. 마르다가 울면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크크크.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슬퍼하고 있는 마르다에게 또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마르다야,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말했어요. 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하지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슬퍼했어요. 사람들도 함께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사람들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은 커다란 돌로 막혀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라. 그러자 마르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 오빠가 죽은 지 벌써 사 일이나 지났어요. 사 일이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어? 친구들, 나사로는 죽었는데? 죽은 나사로에게 나오라고 하시네요. 친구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짜잔! 우와, 나사로가 살아났다. 죽었던 나사로가 지금 살아서 걸어 나왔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두 모두 깜짝 놀랐어요. 우와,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꼭꼭 믿기로 해요. 전도사님 따라 해볼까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자, 기도할까요? 자, 두 손 모아요. 두 눈 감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예배하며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 더더욱 부활이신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님을 믿으며 더 가까이 나아가 예쁘게 예배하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짜잔, 친구들 퀴즈 나갈게요. 베다니에 사는 이 사람은 병이 들어서 죽었어요. 그런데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났는데 예수님께서 누구야 나오너라 하시니까 정말로 살아서 걸어 나왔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일 번 마르다, 이 번 마리아, 삼 번 나사로. 자, 정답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주기도문 하면서 인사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